1월 19일 화요일 오전 4시 13분입니다. 저는 합천 일류 돼지국밥 사상점, 부산 사상구 괴법동에 있는 돼지국밥집으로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3시간 54분 운전을 해야 되네요. 집에서부터 저희 집은 용인 기흥인데요. 360km를 운전을 해서 가야 합니다. 아침을 왜 부산 가서 먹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무슨 오사카 라면이 먹고 싶어서 비행기 타고 오사카 가서 라면 먹고 온다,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약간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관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지금 안 바쁩니다. 안 바빠서 좀 뭔가 분위기 전환을 꾀해야 되나요? 너무나 이것저것 마감에 쫓기고 시간에 쫓겨서 지금 이걸 얼른 해야 된다, 언제까지 무엇을 완료해야 된다, 이런 것들에 굉장히 쫓겨 살다시피 하니까 많이 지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지치실 겁니다. 이럴 때 저처럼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마감 시간 없이 내가 언제 몇 시까지 어디를 가야 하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저 역시 아침을 어디 가서 먹어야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이렇게 그냥 출발한 것이고요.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기로 했기 때문에 친구와의 약속 시간만 정하면 되고, 제가 어제 예약한 호텔 체크인 시간만 맞춰서 들어가면 돼요. 일찍 가는 건 안 되지만 늦게 가는 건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정하고, 정했다기보다 아무런 마감 시간 없는 그런 여행을 떠났습니다. 부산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오른쪽에 낙동강이 있는 이곳에 차를 대고 합천일류 돼지국밥집에 들어갔습니다. 국밥을 먹을 때 나중에 아, 그때 소주 한 잔 같이 먹으면서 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이 들까봐 시켰죠. 이렇게 국밥이 나왔고, 먼저 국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썩지 않고, 다대기 같은 거 썩지 않고 국물을 마셨을 때 약간 밍밍한 그런 느낌이 났어요. 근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주문하면 바로 뚝딱 나오는 그런 국밥이 아니었고요. 오래 걸려서 나왔습니다. 다대기를 섞어서 이제 국물이 빨갛게 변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저는 원래 국밥이나 순대국밥 이런 거 먹을 때도 하얀 국물일 경우에 깍두기나 김치랑 같이 집어넣어서 빨갛게 만들어서 먹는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먹기 때문에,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비주얼이었습니다. 고기가 굉장히 많아요. 건더기가 굉장히 많고 푸짐해가지고, 와, 이거는 글쎄요, 이 가격이 8,000원인데 그냥 기본형 고기국밥입니다. 특을 시킨 것도 아니고 기본형 고기국밥인데 너무나 수저를 집어 넣었을 때 계속 무언가 걸려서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 건더기가 별로 없으면 이렇게 좀 이렇게 살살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옆으로 이렇게 치워놨다가 좀 중요치 않은 거를 먼저 막 먹으면서 나중에 중요한 건 나중에 먹어야지 막 하면서 이게 배분을 하잖아요. 그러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대선 소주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예전에 대선 소주가 예전에 있었나요? 제가 부산에 몇 번 가봤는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나온 지 몇 년, 제가 한 10년, 10년, 15년? 15년 만에 부산을 갔나? 아무튼 대선 소주의 맛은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저는 소주를 진로를 많이 마시는데 대선 소주는 약간 처음처럼 같은 냄새 안 나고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었고 그렇게 도수도 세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국밥을 먹는데 처음에 수저통을 딱 봤는데 젓가락만 있는 거예요. 숟가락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그래서 봤더니 갖다 주실 때 수저를 국밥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갖다 주시더라고요. 그게 어느 정도 전통적인 것도 있는 거, 전통적으로 국밥은 그렇게 나온다 뭐 그런 게 있겠죠. 아니면 둘이 와서 한 그릇 시키지 말아라 뭐 이런 <laughs> 경고의 의미로 그렇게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자, 이번 여행은 특별한 계획을 세우고 나오진 않았어요. 제가 가방에 짐은 한 일주일 동안 버틸 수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를 챙겨가지고 그러고 나오긴 했는데 저희 가족은 이제 외갓집, 아이들 외갓집, 와이프랑 다 가서 그쪽에서 또 쉬기로 하고 저는 저 나름대로 쉬기로 해서 이렇게 여행을 떠난 겁니다. 떠나서 그냥 아까 운전하고 오면서도 그랬어요. 아, 내가 몇 시까지 꼭 도착을 해가지고 이 시간에 맞춰서 아침 식사 예약을 한 것도 아니고, 응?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 된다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운전을 하고 오니까 졸립지도 않고 중간에 만약에 좀 쉬고 싶다 그러면은 졸음 쉼터에서 쉬어도 되고 휴게소에 들러서 쉬어도 되고 그래도 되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하면서 왔어요. 시간에 쫓기지 않는다는 게 정말 행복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국밥을 먹고 그 다음에 저녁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시간은 오전 9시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시간이 많으니까 차는 저쪽에 아까 그 낙동강 이 근처 이제 낙동강 줄기가 있는데 거기에 강변 뭐죠? 강변 주차장 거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한 20분을 걸어온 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술도 한잔하고 그리고 다시 20분 걸어가서 낙동강 그 강변 걷고 그리고 시간 때우고 차에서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그러면서 시간 때우고 졸리면 한숨 자고 그러다가 이따 호텔 체크인 시간 가능 시간 지나서 호텔 가서 짐 풀고 씻고 그 다음에 친구를 만나서 저녁 먹고 밀린 이야기도 하고 앞으로 이야기도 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서로 이해관계가 전혀 없는 친구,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이런 친구를 만났을 때 서로 부담 없이 그냥 사는 이야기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거라 생각이 돼요. 어느덧 소주가 막잔이네요. 막잔 대선 소주 이렇게 보면은 깔끔했어요. 깔끔하고 알코올은 16.9% 이렇게 있는데 지나친 음주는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대선 소주 제 기억에는 처음 마셔보는 것 같아요. 네, 아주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부산에 있는 동안 계속 대선 소주를 애용해야겠죠. 애음해야겠다고 해야 되나요? 자, 그렇게 했고 돼지국밥 몇 번 다른 곳에서, 부산 말고 다른 곳에서는 많이 먹어봤어요. 많이 먹어봤는데 지금 부산에서 먹는 이 합천, 이 뭐죠? 아까 이름이? 여기서 먹는 돼지국밥은 아주 대만족이었습니다. 뭔가 여태까지 먹었던 게 그냥 흉내만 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고 여기서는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마지막 잔을 마시고 물론 더 다른 것도 메뉴판에 있는 다른 것도 시키고 잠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다른 국밥, 여기 내장탕이나 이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메뉴가 굉장히 많았는데 다른 것도 하나 시켜서 먹으면서 소주를 한 병 더 마실까? 어차피 차에서 한숨 자고 이렇게 있으면 되니까 하나 더 마실까라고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러지 말자. 그러면 지금 먹은 이 대선 소주 한 병 마셨을 때 이 깔끔함과 그리고 이 국밥의 이 맛, 약간 아쉬운 듯한 포만감, 그런 것을 다 잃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지 않기로 했습니다. 잘했죠? 자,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이렇게 비우고 있습니다. 뭐 다른 음식을 먹을 때 같은 경우에 뭔가 되게 아쉽고 막 그런데 사실 아쉬움이 별로 없었어요. 정말 깔끔하게 잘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역시 돼지국밥 부산에 와서 먹어야 하고 그리고 잘하는 집에 와서 먹어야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국밥과 소주까지 해서 12,000원이 나왔네요. 부산에서 먹은 다른 음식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영상도 꼭 봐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JPL Danny였습니다.